자, 그러면 화학분석 기능사 시험에 대한 실습 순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MnO4 과망간산 칼륨입니다. 과망간산 칼륨 여기 물질이 있습니다. 이 과망간산 칼륨을 1000ppm 표준 용액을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만드느냐, 먼저 이 과망간산 칼륨을 열어서 1g 소수점 0 넷째 자리까지 1.0000g까지 정확히 측정하여 과망간산 칼륨을 칭량을 해 놓습니다. 자, 이렇게 유산지, 이것은 유산지입니다. 유산지를 물질이 새지 않도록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살짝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이 저울은 전자저울입니다. 전자저울인데 상당히 민감한 저울이므로 옆에서 이 문이 이렇게 세 군데 이렇게 있습니다. 세 군데 있습니다. 세 군데 있는데 별로 바람만 불어도 수치가 마구 변하기 때문에 항상 신중하고 차분하게 무게를 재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저울을 시작하기 전에 항상 저울에 여기 수평계가 있습니다. 수평계가 정확하게 동그란 원 안에 액체가 들어갈 수 있도록 수평을 잘 잡은 상태에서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유산지를 놓으면 유산지를 놓은 만큼 유산지의 종이 무게만큼 무게가 올라가게 되겠죠. 그럼 다시 0점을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0점을 잡아주고 원래는 정확히 하려면 문을 닫고 0점을 잡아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0점이 잡혔다 치면, 자, 과망간산 칼륨을 자, 여러분의 잘 보이기 위해서 선생님이 거꾸로 저울을 놓고 지금 진행 중입니다. 그 다음에 이 과망간산 칼륨은 이 물질을 보면 유해성, 몸에 안 좋다는 얘기죠. 우리한테 해로운 물질이니까 유해성이고 그 다음에 산화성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먹거나 냄새를 맡으려고 코를 갖다 대거나 그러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나 빛에 민감한 물질이므로 이렇게 갈색병에 보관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확히 과망간산 칼륨을 1g을 취해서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0.27g.
자, 1g 정도가 됐습니다. 정확히 1g을 측정해서 실험에 하여야 하지만 조금 오차가 생기더라도 나중에 보정값, 팩터라고 그러죠. 팩터 보정을 통해서 우리가 정확한 표준 용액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1g이 정확히 측정되었다 하면, 자, 이거를 잘 잡아서, 자, 요 100ml 비커에, 100ml 비커입니다. 100ml 비커에 잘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유산지에도 과망간산칼륨 소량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소량을 세척병을 사용해서, 자, 이게 젖을 것 같으니까 유산지를 치워주시고 세척병을 잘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자, 과망간산칼륨은 보라색을 띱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번 헹궈서 종이에 보라색이 안 남을 때까지, 자, 이렇게 사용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물을 더 넣어서 증류수를 보통 실험을 할 때 사용하는데, 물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셔도 되고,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미리 증류수를 받아놨습니다. 증류수를 부어서 적당량 부어서, 너무 많이 부으면 또 이게 젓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약수저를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잘 잡고 과망간산칼륨이 완전히 다 녹을 때까지 이런 방식으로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저어주시고 저은 다음에 과망간산칼륨이 녹았다. 아까 말씀드렸던 1000ml 메스 플라스크, 다른 말로 하면 볼륨 플라스크라고도 합니다. 1000ml 볼륨 플라스크에 용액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용액도 처음에 그냥 붓는 게 아니라 우리는 아까 받아놓은, 자, 증류수를 어느 정도 적당량 넣은 상태에서, 적당량 과망간산칼륨 용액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안 녹았네요. 자, 이거를 더 녹여서, 자, 그 다음에 여기 남아있는 이런 용액도 세척병을 이용해서 모두 모든 용액이 정확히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세척을 해주면서 여기다가 1리터짜리 볼륨 플라스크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척병이 지금 성능이 별로 좋지 못해서 조금 지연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다 적어주시고요. 아까 그 약수조도 사실은 이렇게 다 씻어서 여기다 씻으면 되고요. 깔끔하게 자, 그 다음에 남아있는 요 용액은 아까 요 증류수, 받아놓은 증류수로 다 채워줍니다. 채워주는데 주의할 사항은 요 표선까지 증류수를 부어야 하기 때문에 표선까지 하면 이렇게 부어서는 정확하게 딱 채울 수가 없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한 70%, 한 80%, 90% 정도 찼을 때 세척병이나 어떤 다른 도구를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이 좀 모자른데요. 자, 거의 다 찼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에, 자, 요만큼만 더 넣으면, 자, 완성되기 때문에, 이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물을 조금씩 보면서, 잘 보면서, 이렇게 보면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용액을 딱 볼 때 표선에 액체 같은 경우 이렇게 약간 볼록한 모습으로 모양을 띠게 되는데요. 그것을 메니스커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볼록한 부분에 이 밑에 부분, 볼록한 부분을 칫수로 사용하셔서 눈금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잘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눈금이 정확히 맞았습니다. 눈금이 정확히 맞았을 경우에 먼지가 잘 나지 않는 이런 실험용 티슈를 사용해서 입구에 물기를 잘 닦아줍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파라필름을 이용해서 용액을 잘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파라필름은 마개 대용으로 사용한다 그랬습니다. 자, 이거를 여기다 물기를 제거한 후에 여기에 대고 한번 살짝 당겨서 늘어나는 비닐이에요. 살짝 당겨서 돌려주고 다시 당겨서 막아주면 정확하게 막혀지게 되겠습니다. 두 번, 세 번 이렇게 막아도 상관없고요. 지금 선생님이 약간 찢어졌는데 그래도 잘 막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뒤집어도 전혀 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 마개를 잘 잡아주고 이렇게 잘 과망간산칼륨 용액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만든 후에는 자, 라벨을 붙여야 되겠죠. 라벨을. 그리고 지금 과망간산칼륨 1000ppm 용액을 표준용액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히 농도를 알고 있는 용액을 표준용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런 견출지를 이용해서 여기다가 표준용액 과망간산칼륨 1000ppm 이렇게 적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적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일단 붙여놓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선생님이 미리 준비를 해놨는데, 이러한 것은 갈색병에 보관해야 하기 때문에 다른 그 갈색병을 준비하셔서, 즉 시약병, 갈색 시약병, 이러한 갈색 시약병을 준비하셔서 여기다가 옮겨 담아서 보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과망간산칼륨 표준용액 1000ppm을 만드는 과정이었습니다.
근데 보통은 이러한 과정까지는 선생님들이 많이 도와주십니다. 그 다음 과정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어야 할 부분입니다. 저는 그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미리 준비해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과망간산칼륨 1000ppm, 자, 이러한 용액이 있습니다. 잠시 다음 단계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다시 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